하겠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윤석열을
탄핵하라!
윤석열 윤석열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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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윤석열을
탄핵하라!
윤석열을 윤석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그 긴급 인터뷰 겸 우리 고석준 국장하고 국장, 실장, 실장하고 하는 정치 뒷담화 이렇게 진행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아주 중요한 분을 모셨습니다.
네.
이 분을 모신 이유는 정말 대한민국에 이래도 될까 할 정도로 정말 해괴망측한, <laughs> 제가 이런 말 잘 안 쓰는데 정말 해괴망측한 일이 발생했는데 참 말하기도 참 이 방송 듣는 분들도 다 내용 알고 좀 속이 많이 아프시고 홀로 당혹스럽고 뭐 이런 시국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려운 분을 제가 3고초려, 5고초려 끝에 제가 모셨는데 이분은 뭐 소개는 우리 고 실장님께서 뭐 해주실 거지만 먼저 현재 시국에 대해서 이거는 시국에 대해서는 우리 변호사님하고 상세한 얘기를 하고 먼저 참 이 모시기 어렵습니다. 제가 간단히 모신다면 약자들한테 상당히 부드럽고 그분들을 위해서 헌신하시는 분이고 강자들, 힘 있는 분한테 엄중하신 모습을 보여준 우리 변호사님. 자, 우리 고 실장님께서 한번 우리 변호사님 소개시켜 주시죠.
예, 제가 일간제주 논설실장으로 부임해서 첫 작품 같습니다. 그 우연치 않게 국가적 재난 사태를 맞이했고 오늘 방송이 예전처럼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그래도 우리 법률 전문가를 모셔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이제 제가 간단히 이제 제가 정치 뒷담화 아닙니까?
네.
고부건 뒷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뒷조사를 해봤는데 민주당의 제주도당 민주당의 고석준이 있었다면 이제 법조계에서는 고부건이 있었다.
아, 그렇습니까?
예, 2022년도부터 윤석열 정부와 대립각을 세워왔더라고요.
오.
그건 무엇이냐? 부당한 법 집행과 이 사회 약자들이 희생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언제나 고부건 변호사님이 맨 앞줄에 있었습니다. 그 시국 사건이나 뭐 국보법 위반 사건, 노동 관련 사건에 항상 고부건 변호사님이 있었고, 뭐 개인적인 인연이 또 있습니다. 뭐 우리 잘 아시는 이번에 제주 출신 부승찬 의원님 계시잖아요.
네.
인간 산하의 정치나 힘들 때 곁에 있어줬던 분을 많이 기억합니다. 부승찬 의원이 심기경호를 제가 했다면 법률 자문은 예, 부승찬 의원님께서, 우리 고부건 변호사님께서 그 어려운 시기 천공과 맞서던 시기였습니다.
<laughs> 네, 네. 음,
그 시기에 저도 고부건 변호사님을 알게 되었고, 와, 정말 어렵고 힘들고 그때 서슬퍼런 윤석열 정권에서 변호를 맡는다는 거는 정말 말이 쉽지 행동을 옮기기 정말 힘든 의로운 일이었습니다.
음,
그렇게 돼서 제가 고부건 변호사님을 항상 존경하게 되었고, 또 우리 지금 현 엄중한 탄핵 시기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집 방송으로 고부건 변호사님을 모시게 됐고, 또 고부건 변호사님은 흔쾌히 지금 워낙 법률적 가부가 헷갈린 상황에서 저희가 뭐 방송을 진행함에 있어서 전문가의 조언이 없으면 이제 방송에서 큰 문제가 될 것 같고 해서 이번 탄핵 사태와 관련해서 이제 토요일 날 결과가 나올 건데요.
음, 음. 네, 그렇죠.
그 사이에 오늘도 그 뭐 수사권 관련해 가지고 수사기관들이 엄청나게 경쟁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 저런 부분 이제 혼돈스러운 정보를 쏟아지는 이런 과정에 있어서 고부건 변호사님이 그 올바른 길을 제시해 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부승찬 의원님, 뭐 고석준 실장도 마찬가지지만 저도 뭐 고석준 실장과 같이 그 부승찬 의원 힘들 때 저도 옆에 같이 있었기 때문에 그 내용 아는데 어느 누구도 변호를 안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 내용 알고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우리 고 변호사님, 예, 얼마나 대단하신지 느끼게 됐고, 자, 지금 뭐 우리 고봉 변호사님이 워낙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 약자한테는 상당히 누구보다 보태려고 힘을 보태주려고 하지만 강자들, 그 다음에 기득권을 유지하는 분들한테 엄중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자, 뭐 시국이 시국인지라 먼저 뭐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알죠.
이번 그 윤석열 대통령 비상긴급계엄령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예. 이 법을 다루는 변호사로서 어떻게 보셨는지.
아, 글쎄요, 이게 변호사로서 이 사건을 바라볼 필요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법적인 요건을 뭐 하나도 갖추지 못했습니다.
네, 예, 예,
뭐 전시 국가 비상 상황이라고 볼 수도 전혀 없고, 그 다음에 전시라고 해서 계엄을 함부로 발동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예, 예,
병력으로서 대응할 필요가 있어야 하는 것이거든요. 전시인데 저 후방에 안전한 지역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곳에 계엄을 이제 발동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런데 전시 비상 상황도 아니고 병력으로서 대응할 필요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누가 봐도 계엄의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변호사의 시각이 뭐 변호사의 시각까지 갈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도 갖추지 못한 것이고요. 윤석열은 이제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할 겁니다.
네.
예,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아서 이번에는 정말 이 나라 법이 살아있다라는 것을 반드시 보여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간단히 변호사가 아닌 일반 국민으로서 한번 시각 좀 말씀해 주시죠.
일반 국민으로서의 <laughs> 시각은
<laughs>
일반 국민으로서의 시각은 시청에서 자주 보이십니다, 형님. 저하고 더
예,
예.
친해진 것 같아요.
예, 뭐 시청 앞에 집회에 자주 나가고 있고요. 뭐 꿍꿍이가 있었겠지요. 뭐 누가 봐도 이거는 김건희를 이렇게 가리려는 수작이었을 테고, 명태균한테서 뭔가 나오려고 했었을 테고, 그날 이제 12.3 계엄 당일에도 서울의 소리에 대한 압수수색도 있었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뭐 이런 것들이 다 연결이 돼서 뭔가 이제 숨겨야 할 정도로 다급했던 사정이 있었겠지요. 이제 뭐 수사하고 이제 탄핵 소추되고 그러면은 이제 비밀이 드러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현재 이거는 뭐 우리 이제 방송은 즉각 즉각 나오는 그 대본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데 검찰에서 이걸 맡겠다고 하는데 검찰이 이걸 맡을 수 있나요?
예. 검찰이 맡으면 안 되지요.
네,
이 검찰이 오늘날 이 비상계엄 사태의 원흉입니다.
네,
예, 이 나라가 망국의 길로 가게 만든 장본인이죠. 일단 맡아서는 안 되는 이유는 다들 아시다시피 윤석열의 친정 조직입니다. 친정 조직이고, 그래서 검찰이 그동안 얼마나 많은 김건희의 비리를 덮어줬습니까? 더 이상 이제 검찰에게 뭔가를 맡겨서는 안 되지요. 그 다음에 이제 법리적으로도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검찰청법 4조에서 검찰이 직접 수사를 개시할 수 있는 범위를 이제 규정하고 있는데요. 거기에는 이제 내란이 없습니다. 내란이 없고, 그래서 이제 그 검찰에는 수사권이 없는데, 직권남용이 있기 때문에 직권남용을 발판으로 해서 내란으로 이제 수사를 확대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직권남용은 이제 검찰의 직접 수사 개시 범위에 들어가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큰 범죄를 기준으로 이제 작은 범죄를 파고 들어가는 것은 이제 논리상 타당한데, 작은 범죄에서 뻗어나가서 큰 범죄를 그렇게 수사한다라는 것은 이제 논리적으로 이제 성립을 하지 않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직접 관련성이 있다라는 식의 논리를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처음에는 큰 범죄를 모르다가 작은 범죄를 수사하다가 수사를 하다 보니 큰 범죄를 관련된 큰 범죄를 인지하게 됐을 때 큰 범죄를 이제 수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음,
이것은 누가 보더라도 처음부터 내란이다라는 것이 뭐 명백하잖아요. 뭐 직권남용을 수사하다 보니까 내란 혐의를 포착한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검찰 특수본의 수사활동은 검찰청법 4조 1항에 위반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민주당에서 일각에서 박세현 본부장에 대한 탄핵 소추를 해야 하지 않느냐라는 의견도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음,
저도 검찰이 이제 수사에 나서자마자 페북에도 적었는데요. 검찰 특수본에 대해서 이제 탄핵 소추에 나서서 검찰 관계자들의 직무를 정지시켜야 된다라고 주장한 바는 있습니다.
음,
그런데 어찌됐건 김용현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는데 법원에서는 검찰에 이제 수사권이 있다라고 봤습니다. 수사권이 있다라고 본 근거는 검찰에서 주장했던 직접 관련성이 있기 때문에 법원에 수사권이 있다라는 논리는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그 조지호 경찰청장과 공모해서 김용현 장관이 공모해서 이 내란을 저질렀기 때문에 경찰 범죄다 이거죠.
예, 예, 예. 음, 음, 음,
경찰 범죄에 대해서는 이제 검사가 수사 개시권이 있기는 합니다.
음, 음, 음.
예, 그래서 그러한 이유로 경찰이 관련된 범죄이기 때문에 검사가 수사권이 있다고 해서 구속영장을 발부한 것으로 지금 언론 보도상 나오고 있는데요. 어찌됐건 검사가 이렇게 수사를 하게 놔둬서는 안 됩니다. 하루빨리 지금 상설특검법이 어제 통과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빨리 특검이 꾸려지고 나서 제대로 된 수사를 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역시 이제 전문가를 모시니까 저도 뭐 이런 부분 오늘 특집 방송을 편성하게 된 계기는 이제 수사기관 양대 3대 수사기관이 지금 경쟁적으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음,
어저께 저희도 뭐 페북 활동을 많이 하니까 뭐 페북에서 그 대중들의 의견을 한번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 검찰, 경찰, 공수처가 이제 세 군데 수사기관에서 경쟁하듯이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검찰 같은 경우는 지난 죄가 너무 많기 때문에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
음, 음,
이 경쟁이 누구를 위한 경쟁인가? 그게 중요합니다. 이분들이 국민을 위한 수사 경쟁을 벌이는 건지 차기 권력을 쟁취할 분에 대해서 잘 보이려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음,
지금 그런 또 오늘도 계속 속보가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아침에 뭐 장관 구속영장 법원에서 이제 발부가 됐는데 주도권이 또 검찰로 완전히 넘어왔습니다.
음, 음,
이런 상황에서 지금 국민들이 혼돈스럽고 온 와중에서 하루하루가 이제 법리 해석이 중요한 상황에서 이제 고부건 변호사님과 함께 오늘도 할 수 있고 내일도 할 거고 지금 현재 이런 방송은 우리가 토요일 날 이제 역사적 사건이 벌어질 우리가 역사적 현장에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와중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서 이제 고부건 변호사님과 함께 우리 일간제주는 고부건 변호사님 좀 바쁘시지만은 항상 저희 도와주시고 이 상황이 엄중하고 수사기관의 그 잘못됨이 빨리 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저희도 이게 경쟁이 누구를 위한 경쟁인가 알고 싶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네. 지금 전국, 뭐 제주뿐만 아니고 전국에서 지금 이번 탄핵 열풍 불고 있어갖고 진짜 모든 국민들이 대다수죠. 대다수의 국민들이 지금 뭐 광화문, 그다음 각 지역의 주요 핵심 광장이나 이런 데서 모여서 탄핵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 고석준 실장님께서는 지금 현재 제주에서 벌어지고 있는 탄핵 현장을 매번 가지고 저희도 <laughs> 리포터 역할을 맡아갖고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국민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는데 현재 상황에서 느낀 점 한번 말씀해 주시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11월부터 제가 김건희 특검 촉구 1,000만인 서명운동에 돌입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저희가 한 3주간 우리 당에서는 시청에서 이제 의견도 들어봤는데, 저희가 끝나서 우리 일간제주하고 제가 또 인터뷰를 했잖아요.
예.
그때 제가 어떤 평을 내렸냐면 중고등학생의 반응이 뜨겁다.
예, 예, 예.
기억나시죠? 고부건 변호사님도 이제 집회 나가시면 중고등학생들의 이제 변화된 모습, 집회 시위 문화를 많이 나오고 발언도 되게 발언 때도 나오고 정말 이제 그 집회 문화를 선도하는 것 같습니다.
많이 나옵니까? 발언대 나옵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엄중한 상황을 이제 즐기고 이제 국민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이제 이벤트로 해서 우리 젊은이들이 이런 엄중한 상황을 이제 축제로 만들 수 있는 부분, 그런
분위기가 막 엄하거나 그러지 않다면서요?
처음에 시작할 때 조금 무거운 분위기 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뭐 책에서 보는 87년 민주항쟁 뭐 이럴 때 보면은 무겁고 뭐 투쟁하고 이런 게 아니고 축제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상황은 엄중하나 이제 중고등학생들이 보여주는 그런 모습에 우리 기성세대들이 아, 우리가 무엇을 잘못되었나 이런 반성도 하게 되고요. 일단 이 탄핵 사건에 대해서 뭐 저도 다 우리가 몸소 겪어봤지 않습니까? 12월 3일 날. 그 상황에서 이제 책에서 봤던 내용이, 책에서만 봤던 내용과 이제 기성세대들로서 우리 4.3을 겪고 그때 당시 이제 계엄이 어떤 계엄을 선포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를 실질적으로 체득한 사람들의 공포는 이루 말할 바가 아니었습니다. 저도 뭐 책에서 보기만 했지 실제 경험했을 때는 부부싸움까지 했는데 우리 집사람이 뭐 폐부있으면 그만해라, 뭐 잡혀간다, 막 뭐 그런 식으로 했지만 뭐 끝까지 하고 있고요. 지금 이번 토요일을 분기점으로 해서 만약에 탄핵이 된다면, 탄핵이 됐다 하더라도 우리 박근혜 탄핵을 저는 우리가 경험하고 있잖아요. 탄핵 이후를 이제 또 준비해야 됩니다. 탄핵이 됐다 하더라도 이제 헌재로 가면은 이제 180일 안에 결론을 내어줘야 하는데 박근혜 대통령 당시가 90일이었습니다.
헌재까지 한 기간이 있으니까.
90일이었는데 사안의 경중을 따졌을 때는 국민 여론상 90일 이전에 판단이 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고 실장님의 뭐 위트 있고 이런 뭐 재미난 얘기만 할 줄 알았는데 지금 고석준 국장님이 했던 발언들, 이진현 전 대구시 의원이 했던 시민적 탄핵은 그때부터 시작된다는데 진짜 탄핵이 됐고, 우리 <clears throat> 고 실장님 같은 경우는 자꾸 고국장, 고 실장님 이해하십시오. 고 실장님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탄핵이 되어진다, 탄핵이 될 것이다, 이게 전망이 다 이루어져. 민주판 명태, 이거 너무 심한 말인가요? 민주판의 그 앞을 본 능력 아닌가요?
제가 일간제주와 함께한 지가 이제 원래 4월부터 했었죠.
<clears throat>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저는 탄핵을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음, 음, 음.
법조인이 계시기 때문에 탄핵을 얘기했을 때 가장 우려하는 부분이 헌정 중단이었습니다.
네, 네, 네.
저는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탄핵이라는 거는 이러한 무도한 정권이 나왔거나 무능하거나 국민을 무시하는 정권에 대비해서 만든 제도적 장치라고 분명 얘기했습니다.
음, 음,
그 제도적 장치를 지금 작동할 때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란의 힘은 아직도 꼼수를 부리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이번 토요일 날 만약에 국민들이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민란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 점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변호사님도 그 현장에 가봤을 때 느끼시 어떻습니까?
아, 대단하다라는 거를 많이 느낍니다.
예, 예.
특히 이 비상계엄 전에도 이제 탄핵 집회들이 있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비상계엄 전에 탄핵 집회하고 비상계엄 사태 이후의 탄핵 집회는 뭐 양적으로 다른 건 뭐 당연한 거고요.
음,
질적으로도 뭐 다르죠. 그 행진을 하다 보면은 거리를 이제 지나가시는 분들의 이제 호응해 주시는 정도, 그 다음에 이제 그 연령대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어린 학생이 부끄러워서 쑥스러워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린 학생들도 뭐 저기 집회 행진을 보면서 뭐 손 많이 흔들어 주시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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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보수적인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저기 시위 행진을 하다 보면은 수고한다.
음, 네.
그리고 뭐 박수도 쳐주시고 같이 구호도 외쳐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운전석에 계시는 분들도 이렇게 경적을 같이 울려주시고 뭐 이렇게 박자에 맞춰서 구호에 맞춰서 그렇게 해주시고 계십니다.
어, 클락션, 예. 어, 어,
이제 탄핵의 날이 멀지 않았구나라는 것은 뭐 현장에서 뭐 당연히 느껴집니다.
음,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이 잘 판단을 하셔서 제살공리를 하셔야죠.
네.
윤상현처럼 하면 <laughs> 뭐 방법이 없죠. 뭐 그렇게 하면은 뭐 다음번에 이제 떨어질 거고 이제 뭐 예, 본인만 떨어지겠습니까?
예. 뜨끔했을 겁니다. 예. 예.
예, 그 식구들한테도 별로 이렇게 좋은 영향이 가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의원들 제발 이성을 찾으셔서 꼼수 부리지 말고 이 나라를 위해서 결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꾸 꼼수를 부림으로써 뭐 연장을 하면은 자기들이 살아날 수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제 조언을 드리자면 빨리 죽어야 빨리 살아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아까 전에 우리 변호사님 말씀대로 그 비상계엄 전하고 후가 달랐다는 얘기가 전에 김건희 특검법 관련해 갖고 서명운동을 할 때 막 어르신들이 우산으로 막 찔렀다면서요, 국장님.
네.
저는 시청에서 할 때 이제 어르신들이 막 우산으로 찔러서 그 김건희 특검을 방패로 막 막았습니다. 제가 뭐 찌르지 말라고 하면서 했는데 11월로 이제 되돌아가면은 이제 역사라는 게 과연 저도 뭐 그런 이런 바람은 있었지만 이렇게 순식간에 다가올 줄은 몰랐습니다. 뭐 역사의 교훈이라는 거는 어떠한 변화가 우리가 의도된 바에 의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런 순식간에 일어나는 겁니다. 이 순식간에 일어났을 때 어떠한 선택을 하냐는 이제 그때 국운이 달린 겁니다. 우리의 국운은 탄핵입니다. 진정한 국정 질서를 회복하려면 탄핵이 매우 중요한 시기 같습니다. 저희도 뭐 평상시에는 좀 재밌게 하려고 하는데 사안이 워낙 엄중하다 보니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저도 많이 긴장이 되고 있습니다.
예.
<laughs>
2부에서 상세한 내용, 전문적인 내용 들어가도록 하고 이상 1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